안녕하십니까, ohchangbrothers의 어 브라더스.
자, 브라더.
아, 오늘 또 양벌리 왔습니다. 이렇게 형이랑 둘이서.
어, 지금 눈이
근데 아, 눈보라에 날씨는 또 오늘 완전히 영하권으로 떨어지고
그래도 이 악조건 속에서
어려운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약조권에서 사람들이 <laughs> 많이 왔어.
생각보다 많이 왔어.
<laughs> 그러니까 아, 우리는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또 많이 오셨어요. 뭐 날씨에 상관없이 낚시를 이렇게 합니다. 자, 오늘 눈도 오고 또 낚싯대 오늘 또 우리가 또 기가 막히게 또 낚싯대를 가져왔어요.
예.
그래서 이거 낚싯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laughs> 어, 어디서 얘기하기 좀 창, 예, 창피한데.
<laughs> 갓가성비, 갓가성비. 어, 대박이에요.
<laughs> 예, 예.
카본이에요, 카본. 카본 낚싯대.
카본 스타일이지?
그러니까 일단 아무튼 그 낚싯대 테스트 한번 해보고 오늘 또 손맛 좀 보겠습니다.
예, 예.
일단 또 낚싯대 낚시하면서 보겠습니다. 오늘 재밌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ohchangbrothers. 아, 지금 눈이 많이 옵니다. 오늘 눈이 좀 이따 오전에만 내리고 만다고 하는데 눈이 오니까 또 운치는 있는데 이게 시야가 잘 안 보이는데.
음.
자, 지금 오늘 제가 쓰고 있는 낚싯대 요거 블랙 에로우라는 요 낚싯대는 지금 보시면 딱 알겠지만 카피본입니다. 카피본. <laughs> 카피본인데 이게 스펙은 저도 뭐 자세히는 안 봤어. 어? 씨, 아, 맞다. 안 봤는데 이게 알리에서 <laughs> 알리에서 이만 삼천 원 배송비 포함입니다. 무료 배송. 아, 근데 낚싯대는 지금 뭐 여기 보시면 카본이지만 카본이 아니라는 거, 완전 카본하고 똑같이 생겼고, 이 앞에 보시면 요 이 잠그는 부분이 드래그로 돼 있어요. 드래그. 이렇게 드래그로 돼 있고, 그리고 뭐 아직까지 이제 이걸로 잡아보진 않았는데 지금 캐스팅 해보고 하는 요런 느낌들은 뭐 어, 나쁘지 않아. 거의 뭐 한 육십만 원대 낚싯대랑 거의 똑같아. <laughs> 이게 육십만 원대 낚싯대 카피본인데, 아, 진짜 진짜 잘 만들긴 잘 만들었다. 이런데 보시면은 잘 만들었어요, 진짜. 이걸 어떻게 이만 삼천 원에 했는지 진짜 가, 가성비입니다. 진짜 완전. 일단 뭐 캐스팅을 해보니까 뭐 감도나 이런 거는 뭐 나쁘지 않아요, 지금. 나쁘지 않은데 일단 잡아봐야 할 것 같아. 아직 입질 한 번도 못 받았어. 지난번에 이제 저 여기 낚시하는 후배가 이거를 이제 추천을 해줘서 어, 구매를 해봤는데 한, 한 사 일 정도, 사 일인가 오 일 정도 걸렸어요, 오는데. 그리고 뭐야, 그 친구 얘기로는 어우, 감도 나쁘지 않다고 합니다. 뭐 십만 원짜리 뭐 이상 가는 그런 감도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뭐 큰 기대는 하진 않지만 그래도 일단은 뭐 이게 뽀대가 누가 보면 그냥 그 육십이만 원짜리 오리지널 낚싯대랑 거의 똑같습니다. 히트칠 것 같아요, 이거 낚싯대. 뭐 그냥 막 쓰기에 너무 좋습니다. 뭐 부러지면 뭐 한 대 더 사도 되고. 어? 이게 열 대 사도 이십삼만 원이야. 그 로드가 굉장히 짧아요. 지금 보시면 완전 무슨 계류형. 제가 쓰고 있는 그것보다 훨씬 짧아요. 한 길이가 한 일 미터, 일 미터 한, 한, 한 육십? 잠깐만, 일 미터 육십 되나? 일 미터 한 육십 되겠다, 이거. 한 일 미터 육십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로드가 굉장히 짧아요. 짧아도 비거리 잘 나갑니다. 일단 뭐 감도가 어떤지는 봐야 되니까 입질 오는 거를 제가 뭐 봐야 되겠어요. 근데 후배 얘기로는 오, 뭐 그 가성비에는 쓰기 좋다고 합니다, 낚싯대가. 그리고 요 낚싯대 구매는 제가 링크를 아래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뭐 초보자분들 쓰시기에는 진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처음 낚시하시는 분들 뭐 비싸게 시작하지 마시고 요거 가지고 한번 시작해 보시는 게, 디테일 보면 디테일도 좋습니다. 여기 다 요런 데 보시면 다 이렇게 다. 제가 그때 이거 오리지널 육십만 원짜리를 한번 봤는데 그거하고도 크게 차이를 못 느꼈어요. 겉, 겉, 겉모습으로는. 하지만 이제 뭐 아무래도 육십만 원짜리하고는 크게 차이가 있겠죠. 오늘은 지금 제가 오늘 거의 스푼으로만 지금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미-, 오, 씨, 오, 왔어. 아! 이렇게 후킹하면 안 된대. 왔을 때. 아, 씨, 왔는데. <clears throat> 오, 씨, 야, 감도 좋은데? 아, 우리 스푼 낚시 하실 때 이렇게 입질 딱 돌았을 때 후킹하지 마시고 그냥 물고 갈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살짝, 살짝만. 바닥에 있네, 바닥에. 자, 오늘은 스푼으로 거의 스푼 주력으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컬러 바꿔봐야 되겠다. 자, 지금 쓰는 스푼은 유명한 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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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나는 사랑입니다. 도나 씨에스 오 번. 예, 아까 좀 아까는 씨에스 사 번 써봤는데, 요 도나 스푼은 거의 이제 방류 스푼이라고 해서 거의 뭐 스푼 엄청 유명한, 유명한 스푼이죠. 아, 등샷이네, 씨. 등샷이야, 등샷. 아, 씨. 아.
아씨. 등샷, 등샷, 등샷. 첫수가 등샷에서 자냐. 아, 진짜.
야, 그래도 지느러미 샷이야. 지느러미 걸렸냐? 아, 그래도 <laughs>
지샷이야, 지샷? 지샷? <laughs> 아, 첫, 첫수가 지샷입니다, 지샷. 그래도 한 마리. 한, 한 마리 체크. 아씨, 어디 갔어? 미드? 한 마리. 자, 이제 방류합니다, 방류. 여기 또, 여기는. 양벌리는 매주 이렇게 또 방류를 해요. 방류 타임. 이게 또 방류 타임에 또 방류 스푼 또 빡 써줘야 되는. 자, 이제 이렇게 방류를 합니다. 송어 방류 타임.
광주시 금일 여덟 시 삼십 분에 한파주의보가 발효되었습니다.
우와.
갑작스러운 기온 변화 시 심장과 혈관계통, 호흡기 계통 등이 급격히 악화될 우려가 있으니 노인 또는 아프신 분이 있는 가정에서는 난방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수도 계량기 보관 내부는 헌옷으로 채우고 외부는 테이프로 밀폐시켜 찬 공기가 스며들지 않도록 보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또 방류 타임 때는 또 이렇게 바로, 바로, 이 도나 방류 스푼 써주면 됩니다. 아, 초리대가, 초리대가 얼고 있어, 지금. 오, 해 뜬다. 오, 해 뜬다, 씨. 아, 여태까지 지금 눈 오고 바람 불고 지금 날씨가 완전 최악이었습니다. 자, 로드는 지금 제가 써보니까 로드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만 삼천 원짜리 치고는 진짜 로드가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막 쓰기도 괜찮고, 지금 제가 이거 스푼만 운영해 보고 있는데 아까 이걸로 한 두 마리 정도, 어, 잡긴 했는데, 지금 뭐 아까 입질 오는 거 보니까 감도라든가 이런 거는 뭐 크게 나쁘진 않아요. 예, 충분히, 예, 송어대로 쓸만합니다. 이게 지금 뭐 세양 올랐대요. 올랐대고, 뭐 자세한 세양 스펙은, 어, 여기 보니까 아니네. 루어 어, 일에서 사 엘비, 루어는 영 점에서 십 그램이 되고 에스 오공이 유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일 점 오 미터, 예, 사 점 이 피트. 사양은 그렇게 됐고, 뭐 지금 써보니까 감도는 나쁘지 않습니다. 아까 입질 받은 것도 그렇고, 진짜 이건 찐 가성비 이만 삼천 원 주고 쓸 수 있는 낚시대 중에 제가 보기엔 제일 찐 가성비. 그리고 약간 좀 뽀대도 나고, 예, 쓸만합니다.
쓸만한데 고기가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지금 이제 두 마리 잡았습니다. 두 마리. 아, 진짜. 여기 양벌리는 저 상류 쪽에가 조금 더 나아요, 이쪽보다는. 스푼은 좀 여기가 수심이 좀 있고 하니까 요 건너편 쪽으로 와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위기는 참 좋은데 눈도 오고 송어만 잘 나와주면 좋겠는데. 아씨, 갔는데. 아. 그리고 릴도 지금 요번에 신형으로 새로 나온 거 울테그라 어, 천박짜리인데 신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신형. 이것도 뭐 그냥 딱 그 가격대에 딱 쓸만합니다. 아, 아까 여기 입질 받았던 데서 다시 한번 입질 받았던 데서 다시 한번 약간 리액션에서 저 입질 왔는데 지금 입질이 탁탁 올 때마다 여기를 어, 오늘 감도가 진짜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갓가성비야, 갓가성비. 진짜 가성비 최고. 손대가 다 얼었어요. 자, 잡는 영상을 하나 찍어봐야 되는데, 자, 추운 데서 낚시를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후. 오후 되면 또 영하권으로 더 떨어지고 내일은 영하 십 도 이하까지 떨어진다 그래서 내일은 낚시를 못하고 오늘 낚시를 좀 해보고, 아, 그래도 오늘 스푼으로 그래도 손맛 좀 봤어요. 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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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나. 오, 나이스. 오, 청이 나이스 나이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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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핑크 핑크. 어, 핑크? 핑크? 어, 남자 핑크지.
남핑.
<laughs> 남자 핑크, 남자 핑크.
여자는 블랙이고. 나 속옷도.
<laughs> 속옷도 핑크? 어, 씨. 자, 상현이도 스푼으로 한 수. 어, 저쪽도, 저기도 핑크네. 어?
아, 오전, 오후에는 눈은 그쳤는데 바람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 오늘 한 열세 수 정도 했어요. 열세 수 정도 했는데 지금 스푼으로 또 거의 오늘은 스푼으로만, 그 나머지 한 다섯 마리 정도는 <laughs> 아까 마커 채비로. 어, 너무 추워갖고 이게 손가락이 얼어붙어서 스푼을 잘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창이, 창이 오늘 몇, 몇 수였냐? 응. 나 카운터 좀 보여줘봐.
스물일곱.
우와, 씨. 많이 잡았네. 스물일곱 수면. 창현이 스물일곱 수. 저 건너편에서 아까 똥바람 맞으면서 스물일곱 수. 아! 왔어, 씨. 아! 아, 방금 전에 입질 왔어요. 자, 오늘 쓴 유이 로드 이거 에어 블랙, 블랙, 블랙 에로, 블랙 에로 요 로드는 오늘 여기 딱 스푼 전용으로 제가 오늘 쓰고 있는데, 음, 감도 되게 좋습니다. 뭐 이 정도면 뭐 스푼 쓰는데도 전혀 무리가 없을 만큼 입질이 우리 확실히 와요. 그래서 뭐 이건 가격도 진짜 너무 저렴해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써도 뭐 전혀 무리 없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뭐 릴도 그렇게 비싸지 맞게 맞추지 않으면 한 십만 원대 정도에서 송어낚시 즐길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릴하고 그 다음에 로드하고 해서 잘 조합만 맞추면 그 십만 원 선에서 송어 채비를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오늘 날씨 진짜 춥습니다. 오후 들으면서 점점 더 영하권으로 떨어지고 내일은 더 춥다고 하는데, 아, 조금만 더 해보고 슬슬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는 이 그램짜리 도나 스푼 쓰고 있고요. 로드가 좀 짧아서 짧고 좀, 좀 하드해요. 좀 소프트하지 않고 딱딱해갖고 이게 감도나 이런 부분들이나 또 이제 그런 데서 떨어질까 싶었는데 뭐 그래도 할만합니다. 뭐 휜감도 좋고, 그리고 일단 가격이 또 이게 어? 가, 가성비 아, 이만 원짜리 라인 값도 안 되거든요, 솔직히. 웬만한 이거 저기 뭐야, 진짜 괜찮은 라인 값도 안 됩니다, 이거 로드.
자, 이번에 핑크, 핑크로 바꿨습니다. 남자도 핑크 아니겠습니까? 핑크. 사실은 창현이가 지금 핑크로 계속 입질을 받아서 이거는 조금 좀 무거운 이 점 오 그램. 아, 오늘도 낚시 참 잘했습니다. 몇 마리 잡았냐? 아까 카운터.
아까 스물여덟, 아홉?
어, 스물여덟? 나는, 나는 열세 마리, 열세 마리 잡았어. 아까 창현이 스물아홉 마리, 스물아홉 마리 했어.
야, 근데 이 상황, 이 상, 이 상황에서, 아, 정말 잘한 거야.
에, 지금 여기는 우리 여기 쉼터, 예, 쉼터 안에서 밖에 바람도 너무 불고 너무 낚시 추운 거야 좀 어떻게 견디겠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예, 그래서 오늘은 좀 일찍 마무리를 했습니다.
예. 예.
내일 더 추워진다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어씨, 두 시간 일찍 마감하네.
예, 어, 창현이랑 오늘 저는 오늘 스푼으로만 거의 많이 해서 여기 또 아는 후배가 스푼 또, 응?
아, 음, 서, 전문가라고 해야 되나?
어, 어, 스푼 전문가, 스푼의 달인이 한 분 있어서 그 친구한테 많이 배웠어요.
음, 음, 달인. 많이 배웠습니다.
많이 배워서
근데 진짜 그 딱 배우고 바로 이렇게 효과가 있었어.
어, 나도 어, 그래서 배우고 스푼에 대한 스킬을 좀 많이 해서 다음에 와서는 스푼으로 더 재밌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벌리 낚시 많이 와서 좀 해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상황도 좋고 오늘도 아까 제가 방류 그거 찍었는데 방류, 아, 고기 매주 방류합니다.
지금, 어, 이게 계속 나오, 계속 나오네.
예, 그러니까 송어 낚시 많이 하러 오시고 다음 주에, 아니 다음번에 더 재밌는 낚시터에서, 어, 낚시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봤자 뭐 또 양벌리야.
<laughs> 여기서 다시 뵙겠습니다.
<laughs> 겨울엔 양벌리입니다. 예, ohchangbrothers. 가자 가자 가자.